있어?
만약에 이게 안 되게 되면 어떤 뭐 절차상 문제가 있는 겁니까?
아, 무슨 효과가 있느냐고.
당초 제주도가 요청한 계획대로 사업이 추진될 것입니다.
아, 제주도가 가르치면요.
그 주민 쪽에서는 토론회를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는데요.
아니, 잠깐만.
그 부분은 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토론회도 지난번 계속 협의를 추진하고 있고 11월 초에 강정마을회하고 개최하기로 잠정 합의한 바 있습니다.
했는데 왜 안 했어요?
됐습니까?
토론을 거치지 않았잖아요.
아, 왜 안 했어요? 왜 안 했어?
왜 그 민문복합
아는 이유가 뭐야?
됐습니까?
아는 이유가.
검증하는 거 왜 제대로 안 해서요? 예?
아는 이유가 뭐냐고!
그 설명의 부분, 설명을
검증! 왜 도에서 요구하는데 왜
아는 이유가
할 때 너무 좀
정부에서 안 받아주세요?
뭐냐고! 아는 이유가!
늦춰서 알렸다, 미리 알리지 못했다
아, 기자들
어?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묻는다. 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해방 놓지 마라. 기자 질문해. 아, 기자 질문 나한테 왜 그래? 하지 마.
설명을 미리 알리지 않았다.
예.
아니, 안 돼.
3, 4일 전에 공문을 보냈다 이런 부분에서.
아니, 기자 질문해.
알아.
저희들이 그 사업 설명이라는 것은 일단 저희가 정부에서 확정한 지역 발전 계획에 대한 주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게 1차적인 목표입니다.
아니, 가만히 있어봐. 좀 이거 들어야지, 기자들 하는 거를.
그리고 내년도 사업 추진 과정에서 또 지역 주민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도 사업 추진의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는 기회라 판단되어 저희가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했어. 독특해 했어요. 했어. 아, 주민, 이건 이제 했어요.
잠깐만, 하지 말아봐. 좀만 있어봐. 좀 들어보고 기자들 질문해서. 기자 질문이 먼저 우선이니까. 기자 질문.
아까 정확히 설명이 안 된 것 같은데 아까 3, 4일 전에 주민들이 지금 화나신 게 이게 너무 급박하게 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개새끼 말이, 싸가지 없는 새끼 말이야, 새끼.
그렇죠.
이런 뭐 일주일 전에 이렇게 3, 4일 전에 해버린 거 아니냐 해서 이게 충분한 뭐 시간이라든지 이렇게 촉박하지 않았나, 이렇게 너무 급박하게 하지 않았나 이런 질문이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된 거야, 이거니까, 이거.
지역 발전 사업에 대해서는 강정마을에는 반대하는 분도 계시지만은 지지하는 주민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유치할 때 지지하는 분들이 지역 발전 사업에 대해서 지역에 와서 한번 설명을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어느 사람이?
그래서 저희가 정부 예산안이 10월 초에 제출되고 그걸 시간을 맞춰서 10월 25일에 개최하게 된 것입니다.
정부 예산을.
주민들은 완전 외면하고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아, 무슨 정부 예산을 어떻게 해?
예, 그만하시죠. 예.